오늘 농장에 봉사하러 와보니까 어떠노?
아, 그냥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사 먹는다는 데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지. <laughs> 이게,
어떤 게 힘든 것 같아요?
하, 이게 그냥 애, 애들 키우는 거나 마찬가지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예, 손이 가서 그때그때 맞춰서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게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이, 아, 진짜 농사짓는 사람들이 존경스럽다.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필요한 거 사 먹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싸다 비싸다 이런 말 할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.
음.
이 농사 짓는 거에 비하면은 이게 그냥 크는 게 아니라 전부 정성이니까. 아, 대단합니다 진짜.